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사사기 21장 16절에서 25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남자들에게 400명의 길르앗 야베스 처녀들을 포로로 주었지만 여전히 처녀의 숫자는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자들이 축제일에 춤을 출 때 베냐민 남자들이 급습하여 처녀들을 납치하도록 유도합니다. 베냐민 입장에서 보면 가정을 이루고 종족을 보존할 수 있게 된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억울한 피해를 입은 여성들이 다수 생겨나게 되죠. 이는 결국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의 한계를 보여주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롭고 애쓰고 계획한다 할지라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미련함만 못한 것이 인간의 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소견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토록 세상이 혼란스러운 이유를 25절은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어디까지 자기 소견대로 살아갑니까? 22절에 보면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즉, 죄가 맞는지 아닌지도 사람이 결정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는 것은 정말 왕이 없었다는 말일까요? 아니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왕이 되어서 살아가는 특징을 강조하는 겁니다. 인간이 왕이 되고 사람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순간 인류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시대가 그를 보여주고 바벨탑이 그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왕은 누구인지 진지하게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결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심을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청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